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아주 궁금해하셨을 거예요. 애니버서리 컬렉션을 준비해놨어요. 낱개인데 박스로 그냥 달라 해가지고
이 몇 팩이죠?
이게 열다섯 팩입니다. 제가 이게 저 문방구에서만 산 거예요. 낱개로 있어서 그렇지 이게 원래 한 박스를 사면 맨 뒤에 promo 카드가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아쉽네요. 네, 그럼 한 팩씩 까볼게요.
네.
한번 안 까져요. 이십오.
아, 광고 카드가 벌써부터 다르네.
오!
오!
이게 아주 옛날 판의 피카츄인데 신기하네요.
네.
이거 진짜 딱 옛날 피카츄예요. 탈지 피카츄. 자, 이거는 가이고 가고요.
이거
양코스모그, 박사연구까지. 오, 이번엔 레어 카드는 아쉽게도 뜨지 않았네요. 오, 진짜 안 까져 이거. 잘 안 뜬다 이게. 오, 잘 깔았다 이건. 어? 뭐가 떴는데요? 공중날기 피카츄 거다이맥스입니다. 또 오늘도 또 잘 뜬다. 오! 오! 이게 떴어. 자마젠타. 이야, 배경도 멋있어요. 아, 저 루가. 칠색조, 루나라, 레시앙 제이콥 떴습니다. 벌써 여섯 팩밖에 안 남았어.
루키한테 뜯어달라 그럴까요?
안 돼요. 루키는 그냥 카드를, 카드까지 찢어볼 것 같아. 오! 서핑 타는 피카츄. 야, 이번엔 서핑 타는 피카츄까지 떴네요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 가위로 까야겠어요.
예.
<laughs> 까볼게요.
네.
아주 잘 까야 돼요, 이게. 이게 잘 까야 돼요. 우와, 씨! 우와! 미친. 아니! 에이! 아니! 황금! 와! 이게 뜨네?
말이 안 나와. 와! 딱 이 황금빛에 그냥 뮤가 아니라 색이 다른 이로치 뮤예요. 아니, 심지어 테두리까지 금이에요. 테두리가.
야, 오늘 촬영하길 잘했다.
와! 말이 안 나와. <laughs> 말이 안 나와. 에? 근데 얘는 좀 귀엽다. 서핑 타는 피카츄 V. 야, 서핑 타는 세트를 맞췄네요, 세트.
그래도 재밌는 세트가 나왔네.
마지막 팩입니다. 마지막이니까 그래도 레어카드 한 개만 떠줬으면 좋겠다. 피카츄가 떴네요. 얘도 꽤 좋은 카드예요. 거의 어떻게 보면. 자, 오늘은 파도타기 피카츄랑 제크로무 피카츄, 공중날기 피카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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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뮤. 와, 이상한 꼬리 이런 능력도 있고요. 심지어 얘가 이렇게. 그 다음에 파도타기 피카츄 브이맥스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!